해외여행 비용 중 비중이 가장 큰 항공료, 언제 어떻게 예약하냐에 따라서 요금이 다섯 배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그냥 여행사 패키지나 여행사에 문의하여 예약을 하시는 분들은 몰랐거나 일부만 알고 자세히는 몰랐던 싸고 편안한 항공권 예약 요령을 금복의 경험을 바탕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항공료는 여행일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개인별 여건이 다르겠지만 일정 조정이 여유가 있는 은퇴자분들께서는 큰 도움이 될 것이고, 직장을 다니며 일정에 제한이 많은 분들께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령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알고 있을 부분도 좀 더 명확하게 정리하고 효과적으로 항공 예약에 도움되는 내용으로 금복의 항공 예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은 시기에 가장 싸고 좋은 항공권을 구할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입니다. 항공료에 영향을 주는 요소를 나눠보면 항공편 종류와 항공사별 요금 차이가 있고, 여행 시기, 예약 시기, 편도 왕복 등 비행 구간이 있고, 어디에서 예약하는가 예약 방법의 차이도 있습니다. 먼저 항공편 종류, 일반 항공과 저가 항공으로 나눠지고 그 다음 각 항공사별 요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저가 항공에 대해서 혼돈이 있습니다. 국적기가 아니고 후진국 항공사라고 저가 항공이 아닙니다. 일반 항공은 우리에게 익숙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있고, 공동 운항을 하면서 마일리지 공유도 되는 항공그룹이 대한항공 스카이팀, 아시아나는 스타 얼라이언스 항공이 있습니다. 몇 항공사는 빠져 있을지 몰라도 이 그룹들에 포함되는 항공사를 일반 항공사로 보시면 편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많이 이용하는 베트남 항공이 스카이팀에 포함되어 있는 저가 항공이 아니라 일반 항공, 저비용 항공사입니다. 일반 항공은 항공료에 기내식, 음료, 술 제공과 위탁화물 한 개 정도는 기본으로 포함되고 항공료 할인율에 따라 마일리지가 제공됩니다. 같은 일반 항공에서도 각 항공사의 명성과 서비스에 따라서 항공료가 달라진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콕과 쿠알라룸푸르에서는 일반 항공과 저가 항공 터미널을 따로 하기도 합니다. 저가 항공은 우리나라 항공사로는 진에어, 제주항공 등 대한항공과 아시아나를 제외하는 항공사라고 보시면 되고, 외국 항공사로는 대표적인 에어아시아가 있고 베트남 항공의 자회사인 비엣젯 항공 등 각 나라 일반 항공의 자회사 항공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차이는 일반 항공에서 무료 제공하는 기내식, 물, 음료, 위탁화물을 유료로 판매합니다. 방콕에서는 돈무앙공항, 쿠알라룸푸르에서는 케이엘아이에이 투 터미널을 이용합니다. 단 비엣젯 항공은 방콕 일반항공 공항인 수완나품 공항을 이용합니다. 저비용으로 운항해야 하니 좌석수를 늘리려 좌석 앞뒤 간격이 좁습니다. 사진으로 보듯이 저처럼 배가 나온 사람은 식탁을 펼치지도 못하고 무릎이 닿는 불편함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우 중요한 운항 횟수를 늘리려 하다 보니 에어아시아 경우 연착이 빈번하고 비행기 도착하고 정비시간이 없다 보니 무안공항 사고 같은 참사가 나기도 합니다. 일반 항공에서 무료로 제공한 것들을 계산해 보면 저가항공 프로모션 기간을 제외하면 요금이 많이 싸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기내 반입짐 칠 킬로그램 제한을 엄격히 하여 탑승 전 무게를 재고 추가 요금을 내야 하는 점도 유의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들을 잘 살펴서 항공 종류를 선택해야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여행 시기를 정리하면 성수기는 각 항공사별로 매년 날짜는 조금씩 다르나 비슷하게 여름 성수기는 칠월 중순부터 팔월 말까지, 연말 성수기는 십이월부터 이월 말까지입니다. 그중 구정기간과 크리스마스 연말연시는 극성수기로 가장 요금이 비쌉니다. 그 외에는 비수기가 되고 성수기 직전 숄더가 있습니다. 각 항공사별로 차이는 있으나 여름 성수기에는 성수기 직전 칠월 초, 중 그리고 팔월 십오일을 지난 이, 삼일부터는 요금이 저렴해지기도 합니다. 연말 성수기에는 잘 찾으면은 각 항공사의 정책에 따라 일부 날짜에 비수기 가격의 요금을 찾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인천 호치민 왕복을 십이월 십팔일 이전 출발로 귀국편 크리스마스 연말연시 관계없는 귀국 일정으로 아시아나항공 삼십오만 오천원 요금도 있었습니다. 이 요금은 이 기간 저가 항공 요금보다 더 저렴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연휴와 여행국의 연휴는 성수기 요금이 되며 우리나라의 황금 연휴와 베트남 사월 삼십일, 오월 일일 혁명기념일과 노동절이 연결될 때 극성수기 요금이 형성됩니다. 주중과 주말 요금의 차이는 출발일 가까이서는 발생되나 일찍 예약 검색 시는 요금 차이가 없습니다. 항공료는 단계별 좌석 요금을 판매하고 전 단계 요금이 판매 완료되면 다음 단계 요금으로 판매하여 주말이 주중보다 요금이 빠르게 올라가니 예약을 일찍 하면 주말 요금 차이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성수기에도 요금의 틈새가 있고 황금연휴에도 일찍 검색하여 출발일과 귀국일을 하루 이틀 땡기고 밀고 하다 보면 확 싸지는 요금이 찾아지기도 합니다. 반면 비수기에 일찍 검색해도 요금이 차이나는 기간이 있기도 합니다. 여행일을 딱 못 박지 마시고 언제쯤으로 시작하여 디데이 전후로 항공료 검색을 하시면 여행은 언제? 비행기값이 가장 쌀 때를 찾게 됩니다. 항공권 예약을 일찍 하면 당연히 요금이 쌉니다. 성수기는 육 개월 이전부터 검색하시다가 육 개월 전쯤에 예약을 하면 비수기 요금과 비슷하게 예약할 수도 있습니다. 비수기도 육 개월 전부터 검색하기 시작하여 출발일 이, 삼 개월 전쯤 예약하는 것이 좋다는 제 경험입니다. 더불어 검색 중 항공료가 비싼 기간을 하루 이틀 또는 주단위 전후로 조정하여 숄더를 최대한 활용해 봐야 합니다. 다음은 황금연휴 다음 연휴, 주로 추석과 시월 공휴일에 발생됩니다. 이럴 때는 뒤에 오는 적은 연휴 기간은 평상시 요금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금년의 경우 길게 뭉쳐진 특급 황금연휴, 연휴 뒤에 정말 싼 항공료가 선물로 주어집니다. 한국 출발 발리 왕복 요금, 연휴기간 대한항공 백구십만 원대 요금과 연휴 뒤 왕복 삼십오만 원대 요금을 보여드립니다. 약 다섯 배 차이 요금입니다. 뒷부분에서 항공편 종류, 항공구간 등을 설명드려서 저렴한 항공권을 구입하는 요령과 장단점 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저렴한 항공료는 제약 규정이 따르니 해당 항공권의 요금 규정을 잘 보셔야 합니다. 가장 큰 제약 규정은 취소, 환불, 변경 수수료가 매우 큽니다. 이것을 감수하고 예약해야 하니 빠르게 예약하되 최대한 늦게, 어려운 답입니다. 그래서 계속 검색을 하면서 항공료가 올라갈 낌새, 즉 앞단계 좌석 판매가 완료되어 다음 단계 요금이 나오려 할 때를 판단해야 하는데, 그 징후로는 잔여 좌석수 표시가 나올 때이기도 하고 갑자기 다음 요금이 나오기도 하니 목표일 전후 주 요금 변동도 살펴보아야 합니다. 각 단계 요금 차이와 요금 규정 차이도 살펴보시면서 최종 결정을 빨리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발권 후 취소 변경 수수료 줄이는 것은 예약 방법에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싼 요금은 마일리지 제한이 있고 말레이시아 항공의 경우는 위탁짐이 제외되기도 하니 잘 살피셔서 본인에게 유리한 조건의 요금으로 항공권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이전에는 인터넷에서 예약을 하고 나면 결제일 며칠 말미를 주기도 했는데 요즘은 대부분 즉시 결제이니 참고하시고, 일부 항공사에서는 수수료를 지불하고 항공료를 잡아주는 홀드 제도도 있는 것을 참고하십시오. 다음은 항공구간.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왕복과 편도 항공구간. 해외여행에서는 대부분 왕복 항공권을 구입합니다. 편도 항공권은 여행지에서 연결된 지역으로 이동할 때나 일 년 넘는 장기 여행자가 주로 사용하는 항공권으로 일반 항공보다 저가 항공요금이 유리합니다. 일반 항공사는 왕복권 발매를 기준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좀 생소하실 다구간이라는 구간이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해하고 확인하고 나면 금복의 자유여행 구독자분들 돈 버는 구간이 될 겁니다. 다구간의 원칙은 동일 항공사로 항공사 국가를 경유해서 목적지로 가는 항공편이어야 합니다. 여러 항공편을 섞게 되면 엄청난 비용이 발생됩니다. 이십사 시간 이내 체류는 경유지로 추가 비용이 없고 이십사 시간 이상은 스톱오버가 되어 추가 수수료 일 회당 사, 오만 원 정도 발생되고 체류기간은 제한이 없습니다. 경유지에서 입출국 수속이 번거롭지만 공항 밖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항공사가 영업력을 높이기 위해 시행하고 있으며 주로 베트남 항공, 싱가포르 항공, 말레이시아 항공이 활발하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계 항공도 시행하고 청도 경유 호치민을 이용해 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 중간 경유지를 가장 활발하게 운영하는 베트남 항공으로 설명을 할 테니 다른 항공사에서도 참고하시어 적용하시면 됩니다. 베트남 항공은 중간 경유지를 갈 때와 올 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인천 출발 호치민, 방콕, 하노이, 인천 일정을 짤 수 있어서 호치민에서 하노이 항공료를 절약하며 여행 일정을 꾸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갈 때의 목적지, 올 때 출발지 변경도 가능합니다. 물론 같은 항공사에서 취항하는 곳이어야만 합니다. 방콕으로 입국하여 육로나 다른 편도 항공으로 싱가포르 가서 싱가포르에서 귀국할 수도 있고, 여기에다 중간 경유지 변경까지 할 수 있으니 여행의 폭이 확 넓어집니다. 항공 노선이 편도 편도로 연결되어서 항공료 비싸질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것이 다구간입니다. 스톱오버만 하지 않으면 최종 목적지 왕복요금 정도입니다. 공짜로 최대 세 군데를 더 여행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같은 항공편으로 왕복요금보다 다구간으로 예약하면 항공료가 더 저렴해지기도 합니다. 또한 가고 오는 방향에 따라 요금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이렇듯 다구간 항공을 활용하면 여행지 추가하면서 좀 더 저렴한 항공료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 항공은 일반 항공이라 매 구간 기내식과 음료, 술 무료 제공을 받게 됩니다. 비싼 요금 승객과 차이는 좌석이 주로 뒷줄에 배정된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여유로운 은퇴자분들 다구간을 활용하면 도움이 많이 될 것이고 성수기에도 다구간 항공은 적용됩니다. 그리고 베트남 항공은 베트남을 경유로 호주까지도 가능하니 잘 검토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발리 왕복 삼십오만 오천 원 선물 같은 항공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이 혼합된 결과입니다. 극성수기 추석연휴 백구십만 원, 연휴 직후 구십만 원, 대한항공 일곱 시간 직항, 오후 출발 밤늦게 도착을 연휴 후 다구간 항공을 적용, 같은 일반항공 베트남 항공으로 아침 출발 호치민 경우 오후부터 호치민 일정을 하고 다음날 오후 세 시 발리 도착하는 다구간 항공을 선택해서 항공료를 줄이면서 하룻밤 숙박료 낭비를 피하고, 예약은 일찍 해서 제 예약 동일 항공편 팔월 오일 검색 시 사십칠만 원 요금을 칠월 삼일에 예약 삼십오만 오천 원으로 줄였습니다. 실은 조금 더 일찍 예약했으면 삼, 사만 원은 더 절감했을 텐데 리스크 때문에 예약은 일찍 최대한 늦게를 적용한 결과였습니다. 또 하나의 다구간, 베트남 여행 시 인천 호치민 왕복 요금으로 호치민에서 하노이 가는 항공료를 절약하고 하노이에서 귀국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예약 방법, 이것 또한 항공료를 조금 절감과 리스크 비용 절감 내용이니 보셔야 금복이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 되고, 여행은 언제?
비행값이 가장 쌀 때의 결실이 됩니다. 다들 알고 계실 검색 방법은 여행사 사이트, 스카이스캐너, 항공사 예약 사이트. 그러나 제가 삼 단계를 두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여행사 사이트가 검색 과정, 속도 등 접근이 제일 쉽고 때로는 전화 문의도 됩니다. 다음은 스카이스캐너. 간혹 연결시키지 않는 항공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동일 조건의 최저가를 비교해주는 장점이 있으므로 최종 여행 결심이 있을 때 마지막 검색으로 이용합시다. 그리고 예약은 항공사 사이트에서 직접 하십시오. 외국 항공사라도 한국어 번역 다 됩니다. 단점은 접속 및 사이트 이용에 익숙치 않아서 조금은 불편해도 같은 요금 조건을 확인하시면 가장 저렴합니다. 많은 돈은 차이가 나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취소 환불 변경 수수료에서 여행사 수수료가 포함되지 않는 점입니다. 베트남 항공의 경우 호치민 사무실에서 직접 이 조건 저 조건 비교해주며 최소 비용으로 처리되도록 도움을 받았습니다. 정말 중요하고 돈 버는 알뜰 정보인데 내용이 지루하겠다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끝까지 보신 구독자님들 분명 한국 내에서 돈 절약 많이 될 겁니다. 혹 아직 구독 전이신 분 도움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이전에 올린 영상도 조금은 재미없어도 여행 정보가 포함된 것이니 금복의 자유여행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